자, 드디어 저희가 이 단원에 나가게 됐습니다. 삼각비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는 단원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제가 백오십일 문제를 다 푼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백오십일 문제 다 푼 거니까 당신도 복습 열심히 하셔야 되고 삼각비 활용 한번 나가볼 겁니다. 지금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식으로 보면 머리가 어질어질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 좀 이해를 시켜드릴게. 그러면 한번 같이 가, 가볼게요. 코사인 삼십을 지금 보면요. 얘는 빗변분에 가까운 거죠.
네.
그러면 x를 넘겨주면 그리고 코사인은 아래로 가주면 육 나누기 코사인 삼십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코사인 삼십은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러면 얘는 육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죠.
네.
그럼 얘는 얘가 삼이니까 이가 돼서 사 루트 삼이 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네.
탄젠트 삼십은 얘분의 얘였잖아요.
네.
그러면 육 넘겨주면 육 탄젠트 삼십이 이제 탄젠트 삼십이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삼이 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근데요, 이거 뭔가 좀 어려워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줬던 방식이 뭐냐면요. 자, 봐봐. 사분의 y는 사분의 y는 뭐야?
네.
빗변분에 가까운 거니까 코사인 사십오지.
네.
그럼 얘 이분의 루트 이지.
네.
맞아요? 그럼 넘기면 이 루트 이다. 이게 지금 하고 있는 말이에요.
네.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에 얘를 구하, 아, x, 에, 지금 y 구한 거지?
네.
x를 구하려고 해도요. 사분의 x가 코사인 사십오 도니까요. 아니, 사인 사십오 도니까요. 사분의 x가 어, 사인 사십오 도니까 얘가 이분의 루트 이잖아.
네.
그러면 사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해서 이 루트 이가 된다를 설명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얘도 똑같아요. 만약에 내가 왜 그래요?
아니, 아니요.
빗변분의 먼 거가 사인 육십 도잖아요.
네.
그러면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넘겨주고 넘겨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뭐 아니면은 구, 이, 십팔은 루트 삼 엑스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네.
얘 곱하기 얘, 얘 곱한 거는 얘랑 같다라고 해가지고 그럼 루트 삼만 넘겨주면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육 루트 삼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죠.
네. 네.
이해가십니까?
네.
어, 탄젠트 육십 같은 경우에는 y분의 구가 탄젠트 육십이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넘겨주면 삼 루트 삼이 y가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얘도 이제 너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건데 십분의 y가요. 십분의 y는 빗변분에 가까운 거니까 코사인 오십 도죠.
네.
그럼 얘가 영 점 육사니까 십을 넘겨주면 얘는 육 점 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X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냥 보자마자 삼 점 육이 나와주면 제일 좋긴 해요. 아, 왜 그러냐면 아, 아니다 아니다 잘못 말했다. 잘못 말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십분의 x 같은 경우에는 빗변분의 먼 거니까 사인 오십이죠.
네.
그렇죠? 그러면 사인 오십은 영 점 칠칠이라고 여기 나와 있으니까 칠 점 칠이 x가 되겠네요.
네. 네.
이해가시나요?
네.
얘도 오분의 x는 뭐야?
오분의 x는
오분의 x.
코사인 오십오잖아요.
네.
가까운 거니까, 빗변분에 가까운 거니까. 근데 지금 오십오의 값이 없잖아.
네.
선생님 어떻게 해요? 얘가 삼십오니까 사인 삼십오라고 쓸 수 있겠죠.
네.
근데 사인 삼십오는 영 점 오칠이니까 영 점 오칠 곱하기 오 해서 괜찮아요?
네.
칠, 오, 삼십오, 오, 이십오 해서 이 점 팔오가 길이가 되는 거고요.
네.
괜찮습니까? 얘는 오분의 y는 코사인 삼십오 도잖아요.
네.
코사인 삼십오 도는 영 점 팔이니까 넘겨주면 사 점 일이 돼서 정답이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자, 다음 가볼게요. 이게요, 이게 막 이렇게 설명돼 있잖아요.
네.
안 어려워, 안 어려워. 봐봐. 삼십 도, 육십 도는 뭐라고? 사, 사 루트 삼, 이 루트 삼. 가능하겠어요?
네.
그러면 에이에이치 사, 비에이치 사 루트 삼, 씨에이치 이 루트 삼, 에이씨는 어떻게 구해? 제곱, 제곱. 십육 더하기 십이니까 이십팔이잖아.
네.
그럼 이 루트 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선생님, 그러면 지금 와서 봤는데요. 이게 뭔 말을 하는 겁니까? 자, 한번 같이 봐봅시다. 에이에이치라는 건 얘는요, 얘는요, C의 sin B다 라고 되어 있어요. 비에이치는요, C의 코사인 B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자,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위에를 봐야 됩니다. 봐봐요. 설명했지만 B분의 A가, B분의 A가 뭐예요? sin A죠.
네.
그럼 A는 B, 어, B를 넘겨줘서 B sin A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봐봐요. 얘의 길이 어떻게 보는 거냐면 내가 이거랑 이거의 길이를 알아. 이거의 각, 각의 크기를 알아. 그럼 나는 얘의 길이를 B sin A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네.
얘의 길이는 B 코사인 A라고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자, 얘가 X고 얘가 Y라는 거, 얘가 가깝고 얘가 멀다는 거 이해 갑니까?
네.
멀기 때문에 sin A, 멀, 가깝기 때문에 코사인 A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이해 가십니까?
네.
그러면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C분의 A가 탄젠트 A잖아.
네.
그럼 A는 C의 탄젠트 A다라고 길이를 적을 수 있겠죠.
잠시만요. <laughs> 저 정리 좀 할, 정리 좀 할게요.
얘를 찍고 얘를 찍고 얘를 찍고 C분의 A가 탄젠트 A예요.
네.
그러면 C를 넘겨주면 C 탄젠트 A가 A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아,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A, 각 A의 높, 기, 크기를 알고 높이를 알고 있다고 한다면 내가 얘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B분의 A가 sin A잖아요.
네. 네.
그러면 내가 B를 알고 싶은 거니까 B는 sin A분의 A다 라고 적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표시, 표현하는 걸 너무 어렵, 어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간다고 하면 얘를 기점으로 볼 때 얘의 길이는 빗변분의 먼 거니까 C sin B가 되는 거고 얘는 C 뭐 코사인 B가 되겠죠.
네.
가까운 거니까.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얘의 길이는요, A 빼기 코사인 B가 될 거예요. 괜찮나요?
네.
그러면 얘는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니까 얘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밑에서 우리가 그렇게 푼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얘도 똑같아요. 씨에이치 prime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어렵게 보지 말고 씨에이치 prime 어떻게 구해? 얘분의 얘, 얘분의 얘는 빗변분의 얘를 기점으로 볼 때 빗변분의 먼 거잖아요. 그럼 A sin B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네.
어, 괜찮아요?
네.
그러면 내가 지금 원하는 건 씨에이치 prime인데 A sin B가 되네요. 그러면 에이씨를 구하려고 해. 얘는 어떻게 구합니까? 어? 얘를 어떻게 구해요? 얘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건 얘지.
네.
A sin B인 걸 알고 있잖아. 근데 빗변분의 에이씨분의 A sin B는 뭐예요? 얘를 기점으로 보면 코사인이 아니죠. 아, 사인이죠. 사인 A가 될 거 아닙니까? 이해가십니까?
사인 네.
자, 다시 해볼게요. 씨에이치 prime이 이거라는 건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빗변분의 얘는 빗변분의 얘는 A를 기준으로 볼 때 빗변분의 먼 거죠.
네.
그러면 sin A가 되겠죠.
네.
그러면 난 지금 에이씨의 길이가 궁금하니까 sin A를 넘겨주시면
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기 시작을 하면 너무 복, 복잡하고 버거워요.
네.
그래서 문제로 바라보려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네.
자, 얘가 삼십 도면 얘는 육십 도가 될 거고 얘는 사십오 도가 될 거예요.
네.
괜찮나요? 일 대 루트 이 대 일 대 루트, 루트 삼 대 이 이렇게 적어도 되지만, 되지만 각 C는 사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네.
그리고 비에이치를 구하고 싶은데 이때 어떻게 하라고? 사분의 빗변분의 비에이치는요. 가까운 거잖아. 빗변분의 가까운 거니까 코사인 육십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사를 넘겨서 사 코사인 육십이라고 적어줘라 라는 건데 코사인 육십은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약분해 주시면 이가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어, 지금까지 편하게 공부했어요. 편하게 공부한 거고 왜? 육십, 삼십 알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렇게 했었으니까 그렇게 문제를 풀어도 되지만 특수각을 안 주는 경우도 분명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배우는 겁니다.
네.
물론 비씨 같은 경우에도 얘가 이니까 이 루트 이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빗변분의, 빗변분의 이는요. 빗변분의 이는 코사인 사십오 도죠.
네.
그러면 비씨 넘겨주고 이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분의 일은 루트 이분의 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약분해주면 이 루트 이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네.
이해가십니까? 자, 그러면 백오십구 번도 얘가 삼십 도고 얘가 사십오 도잖아요.
네. 네.
그러면 물론 우리가 이게 십이, 십이고 이거 루트 삼분의 일 해가지고 사 루트 삼이고 팔 루트 삼이라는 거 압니다. 아는데 그렇게 안 풀어요. 그렇게 안 풀고 어떻게 푼다고? 자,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인 걸 알면 먼저 각 C의 크기는 아유 육십 도래.
네.
사십오 도죠?
네.
얘는 사십오 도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걸 토대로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쓰는 건 당연한 거고 에이에이치를 구하는데 빗변분의 에이에이치는 코사인 사십오 도죠.
네. 코사인 사십오 도?
빗변분에 가까운 거는 사십오 도죠. 코사인 사십오 도죠.
네.
빗변분에 가까운 게 뭐야? 코사인이니까.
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에이에이치는 십이 루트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니까 약분해 주시면 십이가 된다는 겁니다.
네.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네.
이해가십니까?
네.
그럼 에이비를 구하려고 해요. 그러면 빗변분의 이 친구가요, 에이비분의 십이가요.
네.
뭐야? 빗변분에 가까운 거지. 삼십 도를 기준으로 보면. 그럼 코사인 삼십 도가 되겠네요. 이래서 가까운 게 코사인이고 먼 게 사인이라는 그거를 제가 이래서 인식을 시켜준 겁니다. 왜? 뒤에서 이런 게 분명 나올 건데 이런 거, 이 가깝다 코사인, 멀다 사인이 안 되면 문제를 푸는데 불편해요.
네.
그래서 역수 취해주면 삼분의 이 루트 삼이니까 약분해주면 팔 루트 삼이 에이비의 길이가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음. 어렵죠?
네.
어려운데 뭐 해내셔야죠.
오늘 여기까지요?
<clears throat> 음?
여기세요?
예.
자, 쉬다 갑시다.
<laughs> 예.